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사무자동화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이천십구 년 일 회 일 과목 사무자동화시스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출문제에서 이렇게 얼굴을 <laughs> 보여드린 적이 극히 드물죠. 어, 제 기억엔 이천십삼 년 이후에는 없었는데 오늘 새롭게 <laughs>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어, 실물로 보면 그 정도는 아닌데 카메라에서 약간 좀 느낌이 있습니다. 한 십 년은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슬퍼요. 자, 음, 이천십구 년 일 회 기출문제 올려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아, 좀 빨리 촬영하게 됐고요. 여러분들, 어, 이 시험 합격률은 잘 아시다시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그만큼, 어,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격증 시험을 공부할 때는요, 공무원 시험처럼 뭐 고시 공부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예요? 육십 점을 맞는 거죠. 그런데 공부를 백 퍼센트를 다 맞겠다 하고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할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볼 때도, 음, 출제자 의도가 있습니다. 얘를 내가 백 퍼센트 다 맞아라가 아니라 틀릴 건 좀 틀려줘라. 아, 이런 거를 우리가 요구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문제들까지 여러분들이 시간을 투자해서 너무 많이 보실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런 문제들이 몇 개 있습니다. 자, 일 과목에는 없고요. 음, 일 과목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아, 사무자동화 관련 주변 장치래요. 사무자동화 관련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컴퓨터가 되겠죠. 어, 자료 기억 또는 저장 장치가 아닌 거래요. 우선은 자기 디스크나 자기 테이프는 저장 장치죠. 우리가 많이 아시잖아요. 자기 디스크는 하드 디스크, <laughs> 요즘에 또 많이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자기 테이프 같은 경우는 옛날에 우리 비디오 테이프나 카세트 테이프 뭐 이러한 것들 이야기하고요. 자기 문자 판독 장치라고 하는 애가 있죠. 자기니까 마그네틱이에요. 문자는 C예요. 그 다음에 read는 R이에요. 그래서 얘를 우리 보통 이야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 잉크 문자 판독기라 해서 엠아이씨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얘는 저장 장치가 아니라 입력 장치예요. 자기 드럼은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사용하던 이 자기 테이프 나오기 전에 사용했던 그런 저장 장치예요. 그래서 우리 답은 뭐가 됩니까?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요, 집중 처리 시스템의 특징으로 가장 옳은 것은 그랬어요. 집중 처리라고 하는 거는 intense죠. 한 곳에 모아놓는다는 거예요. 그쵸? 가장 옳은 거예요. 자, 확장성이 우수하, 우수하다. 우선은 집중 처리랑 대응되는 애가 누가 있어요? 분산 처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지? 분산 처리 같은 경우에는 노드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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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해서 좀 더 확장성을 넓힐 수 있는 방식이고, 집중 처리는 그렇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 번은 아웃.
자, 전사적 관리가 용이하다 그랬어요. 전사적 이렇게 얘기하니까 군부대 뭐 군부대라고 하니까 좀 그렇다. 예전에 뭐 그리스 시대에 이렇게 칼 휘두르던 <laughs> 전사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전체 회사적이라는 의미예요. 어, enterprise. 아, 그래서 전체적인 회사의 관리가 용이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 곳에 모아놓게 되면은 처리하기가 <laughs> 사람 관리하기도 편하잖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시스템 전체의 융통성이 높은 것도 우리가 분산 처리가 됩니다. 조직 요구에 대한 대응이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것도 우리 분산 처리에 대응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집중 처리와 분산 처리 두 가지 모두 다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뭐 워드 프로세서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는군요. 자, 다음 중 자료 저장 기기래요. 기기에 아, 종이에 인쇄된 정보를 축소 촬영한 필름에 저장하는 거래요. 저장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음, 이 마이크로 필름에 대한 것 종종 출제되죠. 우선은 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에요. 그래서 카 아니면 컴이 되는데 우선은 카라고 하는 거는 Computer Assistant Retrieval, Retrieval 맞나요? 그리고 두 번째는 Computer Output Microfilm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웃풋 필름 이렇게 하니까 출력 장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컴퓨터에 있는 것을 마이크로 필름으로 출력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마이크로 필름에 저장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컴이 됩니다. 이제 카는 retrieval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모아서 모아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국립도서관 같은 데 가보면 옛날 신문 어떻게 돼 있어요? 다 마이크로 필름 돼 있어서 버튼 눌러서 검색할 수 있죠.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인터넷으로도 다 볼 수 있더라고. 어? 예전 방식입니다. 그래서 얘가 원래는 사 년 전인가 출제 기준에 빠졌었는데 계속 출제되네? 이유는 알 수 없어요. <laughs> 자, 다음 중 칼스, 이게 광속 거래라는 의미죠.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토픽입니다. 칼스. 광속 거래가 뭐냐? 바로 인터넷을 통한, 아, 통신을 통한 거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그랬는데 우선은 이디아이라고 하는 거, 우리 Electric Data Interchange 너무 자주 출제되죠. 이건 전자자료 교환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비피알은요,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re-engineering 하는 거래요. 이게 비즈니스에 대한 처리를 다시 처리하는 것. 그 다음에 이씨알이라고 하는 게 나오네요. 이게 처음 나온 용어예요. 그래서 Efficient Customer Response. 뭐야? 소비자의 반응을 뭐 어떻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아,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우선 일, 이, 삼 번은 우리가 다 한 번씩 보기로 나왔던 애고 일 번, 이 번은 너무 자주 출제되는 애예요. 그래서 결국은 광속거래에 우리가 일, 이 번은 맞고 여러분들은 아마 이, 삼 번 아니면 사 번에서 이제 골랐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엠피씨라는 거는 몰라도 돼요. 음, 몰라도 되고 이씨알이라는 게 전에도 한번 보기로는 나왔었어요. 그래서 얘는 뭐예요? 예, 효율적인 소비자의, 소비자에 대응하는 관련 업체들의 공동 전략이래요.
아셨죠? 그냥 그렇게 간단히만 기억하시고 칼스라고 하는 거는 광속거래다. 그리고 이디아이, 비피알 아, 이 정도 정리하고 계시면은 되겠죠. 자, 이 문제도 종종 출제됩니다. 그래서 백화점이나 전시장 또는, 어, 또는 공항이나 철도역 같은 곳에 설치돼서 각종 행사 절차나 상품 정보, 시설물의 이용 방법, 인근 지역에 대한 관광 정보 이런 것들 제공하는 것, 우리 뭐라고 이야기해요? 키오스크라고 하죠. 키오스크. 뭐 에이티엠 뭐예요? 우리 돈 찾는 거. 그 다음에 알에프 단말기라고 하는 거는 이거 뭐죠? Radio frequency 단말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키오스크라고 그래서 요렇게 화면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탁탁탁 눌러가지고 아, 이 백화점에 몇 층에 내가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찾을 때 우리가 사용하죠. 자주 출제되는 애입니다. 자, 육 번 데이터의 생성량, 주기, 형식 등의 기존 데이터에 비해 매우 크대요. 끝났네요. 그죠? 아, 빅데이터가 됩니다. 빅데이터. 그럼 이 빅데이터, 큰 데이터를 관리하는 게 어디예요? 바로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방대한 데이터를 의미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빅데이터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에서 얘네를 분석 처리하는 도구가 바로 뭔 거예요? 네, 바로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되는 겁니다. 아, 선생님, 그럼 데이터 마트는 뭔가요? 데이터 웨어하우스보다 좀 작은 단위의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되는 거죠. 일, 이, 삼 번 아주, 아주 자주 출제되는 애들이니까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관계대수, 연산자와 기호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이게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거고 종종은 아니지만 간혹 출제가 됩니다. 우선은 selection, 시그마로 표현을 하죠. 프로젝션은 파이고요. 개명은 로우예요, 로우. 그 다음에 조인은 X가 아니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어? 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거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 selection이라고 하는 거는 레코드 단위, 행 단위로 검색할 때 쓰고요. 프로젝션이라고 하는 거는 열 단위, 필드 단위로 우리가 가져오게 됩니다. 개명이라고 하는 거는 필드 이름을 바꿀 때 쓰는 건데 다른 건 모르셔도 되고요. 아, 일, 이, 사 번은 알고 계셔야 되고 조인은 또 종종 출제되는 애니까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어, 얘네는 음, 사실은 이제 사무자동화보다는 정보 처리 쪽에 종종 출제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문자와 그림 정보를 미리 도트 형태로 단말장치에 전송하는 비디오 텍스 방식. 이게 어, 두 번째 출제됐는데 똑같은 문제는 아니고 다른 문제로 두 번째 출제가 됐어요. 사실은 이거는 버리는 것도 괜찮긴 한데 우선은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도트 형태로 단말장치에 전송한다 하니까 간접 도트 전송 방식 요거를 선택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비디오 텍스 방식에는요, 요렇게 다 앞에 알파가 붙어요. 알파. 그래서 알파 photographic 방식, 이게 바로 이번에 답이죠. 여기 보시는 대로 이제 도트 형태로 단말기 장치에 전송하는 비디오 텍스 방식이 photographic이에요. 이제 photographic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사진이잖아요, 사진. 그지? 그림 정보를 미리 도트 형태로 보내는 거.
자, geometry라고 하는 거. 얘는 모자이크의 조합이 아니라 점, 선, 호, 원, 다각형 이런 것들로 우리가 하는 게 geometric. 자, 모자이크 방식은요. 얘를요, 문자 정보를 부호한 다음에 단말 장치에 전송하는 아, 그러한 장치가 아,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네, 알파 photographic 방식이고 이 세 가지 그냥 간단히 정리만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좀 난이도가 있어요. 자주 출제되지도 않고. 그러니까 문제답. 아, 도트는 photographic, dot는 점이니까 우리 비트맵이구나. 아, photographic이구나. 이렇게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니터나 프린터의 해상도를 나타내는 디피아이의 개념은, 그래서 디피아이라고 하는 건 dot per inch예요. 인치당 점이 몇 개 들어가느냐는 거죠. 뭐예요? Dot per inch 끝. 뭐 별 볼 것도 없는 워드 프로세서 십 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 급은 없죠. 지금 워드 프로세서 단일 종목으로 바뀌었으니까. 자, 응용 소프트웨어의 종류로만 짝쳐진 것은, 그래서 응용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앱이에요. 어플리케이션. 음, 우리가 컴퓨터 또는 스마트폰을 쉽게 다룰 수 있는, 응용해서 쓸 수 있는, 음, 다양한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냐 이거죠. 엠에스 엑셀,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이랬는데 우선 엑셀은 스프레드시트라고 해서 계산할 때 쓰는 거고, 프리미어 프로는 동영상 편집할 때, 포토샵은 사진 편집할 때, 얘네 다 응용 소프트웨어에 해당합니다. 자, 이 번에서 뭐가 잘못됐냐면 여기 나오는 이 컴파일러예요. 이 컴파일러라고 하는 거는 시스템 언어죠. 그죠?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해당합니다. 여기 인터프리터도 마찬가지, 어셈블러도 마찬가지. 얘네들은 모두 다 이 뒤에 있는 얘네들이 뭐냐면은 예, 프로그래밍 번역이에요. 프로그램 번역 프로그램. 됐죠? 그 다음에 사 번에 나오는 자번, 자바 같은 경우도 응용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얘는 언어 번, 언어, 언어 프로그램이죠. 언어. 그리고 이 자바라고 하는 얘로 만들어진 것을 다시 우리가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애들이 이제 언어 번역 프로그램들 되는 거예요. 컴파일러, 인터프리터, 어셈블러. 그래서 컴파일러는 여기에 목적 프로그램을 생성하고요. 인터프리터는요, 목적 프로그램 생성하지 않죠. 어셈블러는요, 기계에 적합한 언어죠. 얘네 모두 다 알고 계셔야 되겠죠. 사실은 여기에서의 핵심은 컴파일러, 인터프리터, 어셈블러를 아느냐는 걸 물어본 거예요. 오케이? 음. 자, 사용자 피씨를 인질로 삼는데요. 시스템을 잠그거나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사용할 수 없도록 한 뒤 돈을 요구하는 거. 이게 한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한 이슈죠. 뭐예요? 랜섬웨어죠. 랜섬웨어. 어. 그래서 내가 정말 엑셀 파일을요, 회사에서 중요한 자료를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해놨는데 랜섬웨어에 감염이 된 거예요. 그럼 파일을 못 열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비트코인 넣어줘야 돼. 비트코인 넣어주면 그때 이제 비밀번호를 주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랜섬웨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됐죠? 어. 카스퍼스키는요, 이건 백신 프로그램 회사 이름이고요. 스파이웨어는요, 아, 내 컴퓨터에 들어와서 스파이짓 하는 게 스파이웨어예요. 비트로커라고 하는 거는 버리시고.
자, 문자, 도표, 사진 등의 정지 화성을, 화상을 화소로 분해해서 전기적 신호로 변환한 다음에 전기통신선이나 전파로 전송해서 원래대로 복원 기록하는 전송기기는 팩시밀리죠. 뭐. 맞아요? 음. 스캐너는요, 사진 컴퓨터로 입력받는 거. 나머지 모르는 건 없을 거고 같아요. 음. 자, 십삼 번 씨피유와 입출력 장치와의 속도 차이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기법은, 그럼 항상 우리가 장치와 장치 사이의 속도 차이를 보정하기 위한 기능은 버퍼링이에요. 버퍼링. 됐죠? 어, 스트리밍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동영상 보고 계시죠? 뭐 유튜브를 보든, 어, 두목넷 강의를 보든 아니면 뭐 네이버 티비를 보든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볼 때, 영상을 볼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스트리밍이에요. 스트리밍이라는 게 계곡 물줄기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계곡 물줄기는 끊어지지 않죠. 어, 원래는 영상을 보려면 여러분들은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예전에는 어땠냐면은 컴퓨터에서 인터넷에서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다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때서야 얘를 재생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유튜브에 딱 클릭만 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아, 이게 바로 스트리밍이에요. Anti-aliasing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 계단 현상 있잖아요. 그래픽에. 아, 요거 제거해 주는 게 anti-aliasing이 됩니다. 자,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을 통한 암호화 및 전자서명을 제공하기 위한 보안 시스템의 환경을 의미하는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그냥 답이 있어요. 우선 피지피는요, 메일에 관련된 보안 알고리즘이고요. 피케이아이죠. Public Key Infrastructure. 이게 바로 공개키라는 거죠. 퍼블릭이 이제 공용이라는 의미잖아요. 공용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라서 얘는 그냥 답이 이 번이 됩니다. 됐죠? 아, 요거 기억하시고요. 뭐 너무 어려운 거 아니고 피지피는 출제된 적이 있었죠. 이메일에 관련된 보안, 에, 알고리즘이에요. 자, 데이터베이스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뭐죠? 우리 자료를 모아놓은 거잖아요. 맞습니까? 어, 장점이라 그랬어요. 데이터 중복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왜? 여기저기 나눠져 있던 것을 한 곳에 모아놓으니까 중복을 당연히 취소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단말기를 통해서 요구된 내용을 일괄, 일괄 처리가 장점이 될 수는 없죠. 뭐 실시간 처리도 되고 일괄 처리도 되고 하는 거니까 다 되는 거니까 데이터의 물리적 논리적 독립성을 유지시킨다. 음, 데이터 독립성에 대한 거. 데이터 보안을 유지해서 데이터의 손실을 방지한다 그랬는데 단말기를 통해서 요구된 데이터 내용을 실시간 처리해줘야 되겠죠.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는 왜? 계속적인 변화라는 특징이 있으니까. 다음 사무자동화 수행 방식 중에서 하향식이래요. 자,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상향식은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사무자동화를 수행하는데 야, 위에서 씨이오가 이거 해! 하는 게 바로 하향식이에요. 자, 상향식 같은 경우는 직원들의 의견을 묻는 겁니다.
야, 니네 뭐 불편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저희 소원 수리하는 거죠. 이거, 이거 좀 고쳐주세요. 하면은 걔네들을 수집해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거고요. 상향식은 한 번에 뻥! 야, 이번에 우리, <laughs> 야, 조직 개편 좀 하자. 응? 끝나는 거죠. 그 회사. 풍지박산이 나는 겁니다. 그죠? 어, 요 <laughs> 풍지박산은 좋은 의미도 있을 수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안 하죠. 규모가 큰 경우에. 작은 경우엔 가능해. 야, 우리 직원 열 명인데, 야, 이번에 좀 인사 좀 하고, 야, 인사 변경 좀 하고 이렇게 하자. 뭐 이렇게 하는 건 가능하겠죠. 근데 막 삼만 명, 막 십만 명 이런 뭐 삼성전자나 <laughs> 막 엘지 이런 데서는 할 수 없는 방식이죠. 자, 얘는요, 단기간에 구축할 수가 있고 최고 경영자가 요구하는 최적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죠. 나머지는 다 예, 상향식입니다. 그렇죠? 자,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물리적인 수단에 의해 이루어지는 보안은 몇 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뭐 문제 답 있죠? 네, 물리적 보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룹웨어의 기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래서 groupware라고 하는 거는 그룹원들이 같이 사용하는, 예, 그러한 웨어, 소프트웨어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groupware에는 사장님도 있고, 어, 말단 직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재 올리는 게 가장 많고 서로 의사소통하는 메신저들도 많이 들어있고요. 게시판, 그 다음에 업무 진행 단계에 대한 프로세스도 우리가, 어, groupware로 모두 워크플로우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groupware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대표가요. 이미지 편집 기능은 아니고 정보 공유할 수 있고 업무 흐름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보는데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무자동화 기능 중 모든 기능을 합리적으로 결합시켜서 업무 처리를 신속 정확하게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랬어요. 문서화 기능, 통신 기능, 자동화 기능, 정보화 활용 기능 그랬는데, 아, 여기에 이제 약간 의, 약간 의견이 좀 분분해요. 보면은 합리적으로 결합시키는 게 여기에서의 핵심이에요. 여러분들이 업무 처리를 신속 정확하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뭐예요? 합리적으로 결합시키는 것이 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자동화 기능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을 합리적으로 결합시키고 얘네를 그 합리적으로 결합시킨 것들을 업무 처리에 적용을 해서 신속 정확하게 하는 것은 자동화 기능이에요. 어, 자주 출제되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할 수 있는데 얘는 자동화 기능입니다. 자, 다음에 특정 기업 간의 칼스 및 이디아이를 통한, 우리 앞쪽에 문제 있었네요. 수주, 구매, 조달, 납품 이런 거 기업 간 전자상거래, business to busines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비 투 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네, 일 과목 살펴봤고요. 네, 잠시 후에 이어가지고 우리 또 이 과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버릴 문제 한 두 문제 돼요.
걔네들 외우느니 이렇게 자주 출제되는 애들 확인해 놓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잘 출제되지 않는 애 가지고 십 분 투자하느니 자주 출제되는 애 십 분 동안 열 문제 암기하는 게 낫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